악재 터진 의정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건 경기도 의정부 아파트 집값 이야기인데요. 거래량 폭발하고 매물은 줄어드는 이곳. 하지만 집값은 생각보다 요동치진 않습니다. 왜냐면 아직 의정부에서 관망하는 분들 많기 때문인데, 근데 결국은 이렇게 될 것 같아서 걱정이 되는데 뭐냐면, 잠깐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 이천십사 년 준공된 이백삼 세대 의정부 일성 트루엘 전용 팔십사, 오월 삼 일 사억 칠천팔백, 유월 이 일 사억 이천오백 거래 완료. 가격은 살살 떨어지고 전세 거래도 별로 없습니다. 여기는 폭망인가요? 하지만 호가는 사억 육천부터 나오고 최근에는 오억 물건도 나오는데 이게 소형도 비슷합니다. 이 단지 투룸이 삼억이면 많이 비싼 거 아닌가요? 어떠세요? 하나 더, 이십 년차 신도브레뉴 전용 팔십사, 유월에 삼억 천, 삼억 천이백 거래 완료. 여기도 거래 가격은 살짝 하락이지만 호가는 꿋꿋합니다. 근데 전세는 상승하고 있네요. 정리하면 의정부시 집값은 아직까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역시 오르고 있고요. 하지만 서울의 상급지의 수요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매물수에서 나오는데요. 이러면 의정부도 집값이 요동칠 수도 있는데 저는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정부에서 이런 곳은 피하셔야 하는데요. 어디냐면